자, 반갑습니다. 모든 브롤분들 헌터입니다. 오늘 찾아뵙게 된 이유는 바로 상점에 보이시는 이 핀팩 때문에 찾아뵙게 됐습니다. 핀팩. 과연 이 핀팩이 무엇이냐? 5월 16일날 처음으로 이게 상점에 등장을 했습니다. 근데 이걸 처음 보자마자 저는 뭐야? 핀팩? 이 생각하고 핀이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여기 브롤패스 위에 있는 이 신규 핀, 이걸 생각하게 됐습니다. 제가 저번에 말했죠. 이 핀은 진짜 쓸데가리 없는 거라고. <laughs> 일단은 이 핀을 사시면 일반 핀 2개와 희귀 또는 영웅 핀 1개가 들어있다고 돼 있는데, 이거는 쉽게 말해서 일반 핀 2개 플러스 희귀 핀 1개 또는 일반 핀 2개 플러스 영웅 핀 1개 이렇게 획득할 수 있으면 둘 중 하나로 획득할 수 있고요. 희귀 핀은 85%, 영웅 핀은 15%입니다. 이거는 저희 클럽 분이 한 명이 핀팩을 사셨습니다. 이게 초록색이 희귀 핀이겠죠? 예, 영웅 핀은 당연히 보라색 이렇게 나올 겁니다. 자, 그래서 핀이 뭐냐면 채팅을 할 때 <laughs> 이렇게 왜 안, 예, 이렇게 <laughs> 나오는 겁니다. 진짜 쓸모없는 게 핀이거든요. 이런 거. 이런 겁니다. 여러분들은 뭐 이런 이모티콘 3개 얻으려고 50보석을 낭비하고 싶습니까? 저 솔직히 낭비하기 싫습니다. 와, 이런 거 살 바에는 진짜 뻥 안 치고 안 사는 게 무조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, 여러분들 이제 핀팩이 뭔지 아시겠죠? 저는 안 사는 거 극으로 추천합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